안녕하십니까. WIC 뉴스입니다. 제26차 2023 세계 Remnant 대회 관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237 곳곳에서 많은 관심 속에 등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메인타운, 지역타운, 개교회 온라인으로 대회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반드시 등록하셔서 Remnant 전도운동 역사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 8월 4일 금요일 Remnant Night이 진행되는 엑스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주차는 서관과 동관에 하실 수 있으며 단체 버스의 경우 동관 주차장에 하실 수 있습니다. 서관 주차장을 이용하실 경우 중직자 스태프의 안내를 받아 동관으로 오시면 됩니다. 등록처는 Remnant Night이 진행되는 동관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회 등록 여부 확인 후 팔찌를 드리며 교회별 단체 수령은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개인 또는 단체 등록자 전원이 오셔서 등록 확인 후 팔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동반 자녀가 있으신 부모님들은 돗자리존 등록처에서 팔찌를 받으시면 됩니다. 팔찌 배부 시간은 오전 10시이며 팔찌 배부 순서대로 좌석 번호가 결정됩니다. 대회장 입장 시작 시간은 기존 오후 4시에서 1시간 당겨진 오후 3시로 변경되었습니다. Remnant Night 시작 시간은 오후 6시 30분이며 시작 전까지 엑스코 내에서는 그루터기 앨범, 대회 티셔츠, 야구 점퍼가 마지막 현장 판매됩니다. 포토존에서 가족 지인과 함께 사진 촬영을 하시거나 1, 2층에 준비된 부스에서 Remnant 문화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3년 만에 많은 인원이 모이기 때문에 혼잡할 수 있습니다. 여유를 가지고 질서정연하게 대회장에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메인타운인 하나교회는 5,000명을 끝으로 등록이 마감되었습니다. 메인타운에 방문하시는 분들을 위해 주차 안내자료가 wia.kr에 올라가 있습니다. 미리 확인하시거나 대회 당일 주차 스태프에게 요청하시면 안내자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대구와 비교적 가까운 분들은 메인타운 방문 시 대중교통 이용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하나교회 본당과 각 부서실에서 대회에 참석할 수 있으며 좌석은 지정석이 아닙니다. Remnant 대회의 모든 순서는 세계복음화 전도협회 공식 유튜브 채널, WEDARAK, RUTC-TV, 위아 다국어 채널에서 생방송됩니다. 8월 4일 Remnant Night 전도자의 고백은 생방송되지 않으며 현장 참여만 가능합니다. 전도자들을 통해 우리에게 전달된 복음, 그리고 이 복음을 다시 후대에게 전달할 Remnant들이 이제 곧 모입니다. 모두 등록 잊지 마시고 꼭 참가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Remnant 리더들 먼저 대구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느덧 세계 Remnant 리더 수련회와 본대회가 우리 앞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변질되지 않는 언약을 전달하기 위해 지금도 후대에게 모든 것을 집중하고 계신 전도자 여러분, 이번 제26차 세계 Remnant 대회는 미래의 저주와 재앙을 막을 실제적인 영적 망대를 세우며 영적 파수꾼을 키워내는 첫걸음이 되는 대회입니다.
아울러 대회 이후 본격적으로 시작될 금토일 시대를 두고 영적 세계를 사실화, 과학화, 작품화할 수 있는 유일한 생명운동이자 능력운동입니다. 이 귀하고 복된 세계 Remnant 대회가 등록비를 받지 않고 진행되오니 대회장 대여 및 부대 시설을 갖추는 부분을 두고 모든 전도자분들의 시대 살릴 헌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도자 한 분 한 분의 귀한 후원은 우리 후대들을 237 치유 서밋의 지도자로 세울 Remnant 망대의 빛의 경제로 실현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